상윳따니까야 제36주제 느낌 상윳따 제1장 게송과 함께 품 첫 번째 시간입니다. 삼매경. 이와 같이 나는 들었다. 한때 세존께서는 사와티에서 제타숲의 아나타 빈디카 원림에 머무셨다. 그곳에서 세존께서는 비구들이여 라고 비구들을 부르셨다. 세존이시여 라고 비구들은 세존께 응답했다. 세존께서는 이렇게 말씀하셨다. 비구들이여, 세 가지 느낌이 있다. 무엇이 셋인가? 즐거운 느낌, 괴로운 느낌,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이다. 비구들이여, 이것이 세 가지 느낌이다. 삼매에 들어 분명히 알고 마음 챙기는 부처님의 제자는 느낌들을 알고 느낌들의 일어남을 알며 어디서 이들이 소멸하는지를 알며 그리고 느낌의 소멸에 이르는 길을 아느니라. 느낌의 멸진에 도달했을 때 비구는 갈증이 풀려 완전한 평화를 얻도다. 행복경. 비구들이여, 세 가지 느낌이 있다. 무엇이 셋인가? 즐거운 느낌, 괴로운 느낌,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세 가지 느낌이 있다. 즐거움이든 괴로움이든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음마저도 안의 것이든 밖의 것이든 그 어떤 느낌에 접하든 간에 그 모두를 괴로움으로 안하니 거짓되고 부서질 수밖에 없는 것, 그것들이 부딪히고 또 부딪혀 왔다가 사라져가는 양상을 지켜봄으로써 거기서 탐욕이 빛발해도다. 버림경. 비구들이여, 세 가지 느낌이 있다. 무엇이 셋인가? 즐거운 느낌, 괴로운 느낌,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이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세 가지 느낌이 있다. 비구들이여, 즐거움을 느낄 때 탐욕의 잠재 성향을 버려야 한다. 괴로움을 느낄 때 적의의 잠재 성향을 버려야 한다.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의 경우 무명의 잠재 성향을 버려야 한다. 비구들이여, 비구가 즐거움을 느낄 때 탐욕의 잠재 성향을 버리고 괴로움을 느낄 때 적의의 잠재 성향을 버리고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의 경우 무명의 잠재 성향을 버리면 이를 두고 비구의 잠재 성향은 제거되었다. 그는 올바로 보는 사람이다. 그는 갈애를 잘라버렸다. 족쇄를 풀어버렸다. 자만을 관통하여 마침내 괴로움을 끝내버렸다. 라고 한다.
즐거움을 느끼면서도 즐거움을 꿰뚫어 알지 못한다면 그는 탐욕에 마음이 쏠려 해탈을 얻지 못하리. 괴로움을 느끼면서도 느낌을 꿰뚫어 알지 못한다면 그는 적의의 마음에 쏠려 해탈을 얻지 못하리. 그리고 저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 광대한 통찰지를 가진 자, 그것을 평화롭다 가르치지만 그것 또한 맞들려 매달린다면 결코 괴로움으로부터 벗어나지 못하리. 그러나 비구가 열심이어서 분명히 알아차리는 공부 소홀히 하지 않으면 그 현자는 모든 느낌을 철저하게 알리로다. 그 지혜의 달인은 느낌을 철저하게 알아 바로 이 생에서 번뇌가 멸진할 것이며 몸이 무너질 때엔 법의 길에 확고하리라 하리니 어떤 헤아림으로도 그를 가늠할 길이 없으리. 바닥 없는 구렁텅이경. 비구들이여, 배우지 못한 범부가 큰 바닷속에 바닥 없는 구렁텅이가 있다라고 말한다면 그는 실제로 있지도 않고 이치에 맞지도 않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이다. 비구들이여, 그 바닥 없는 구렁텅이는 차라리 육체적인 괴로운 느낌을 이르는 말이라 해야 옳을 것이다. 배우지 못한 범부는 육체적인 괴로운 느낌을 겪게 되면 근심하고 상심하고 슬퍼하고 가슴을 치고 울부짖고 광란한다. 그 사람을 일러 바닥 없는 구렁텅이를 감당해내지 못하고 그 속에서 발 디딜 곳을 찾지 못하는 배우지 못한 범부라 해야 할 것이다. 그러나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는 육체적인 괴로운 느낌을 겪게 되더라도 근심하지 않고 상심하지 않고 슬퍼하지 않고 가슴치지 않고 울부짖지 않고 광란하지도 않는다. 그를 일러 그 바닥 없는 구렁텅이를 감내하며 그 속에서 발 디딜 곳을 찾아내는 참으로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라 부른다. 육체적인 괴로운 느낌이 목숨을 앗아갈 듯 일어나는 것을 견뎌내지 못하는 사람, 그는 괴로움을 당하면 부들부들 떤다. 그는 울부짖고 큰 소리로 통곡한다. 허약하고 무력한 사람, 그는 그 구렁텅이에 맞서지 못하며 발판도 마련하지 못한다. 그러나 바로 자신의 목숨이 위협받는데도 떨지 않고 육체적인 괴로운 느낌이 일어나는 것을 견뎌내는 사람, 그는 진실로 그 구렁텅이를 버티어낼 뿐만 아니라 그 깊은 속에서도 능히 안전한 발판을 확보한다.
보아야 함 경. 비구들이여, 세 가지 느낌이 있다. 무엇이 셋인가? 즐거운 느낌, 괴로운 느낌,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이다. 비구들이여, 즐거운 느낌을 괴로움으로 보아야 하며 괴로운 느낌을 가시로 보아야 하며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을 무상한 것으로 보아야 한다. 비구가 즐거운 느낌들을 괴로움으로 보고 괴로운 느낌들을 가시로 보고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들을 무상한 것으로 볼 때 그를 일러 올바로 보는 사람이라 한다. 그는 갈애를 잘라버렸고 족쇄를 풀어버렸으며 자만을 관통하여 마침내 괴로움을 끝내버렸다. 행복에서 괴로움을 읽어내며 괴로운 느낌을 화살처럼 여기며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저 평화로운 느낌에서 무상을 인식하는 그 비구야말로 바르게 보는 자이니 이런 자가 바로 느낌을 철저하게 아느니라. 그 지혜의 달인은 느낌을 철저하게 알아 바로 이 생에서 번뇌가 멸진할 것이며 몸이 무너질 때엔 법의 길에 확고하리니 어떤 헤아림으로도 그를 가늠할 길이 없으리. 화살경. 비구들이여, 배우지 못한 범부도 즐거운 느낌을 느끼며 괴로운 느낌을 느끼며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을 느낀다. 마찬가지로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도 즐거운 느낌, 괴로운 느낌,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을 느낀다. 그러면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와 배우지 못한 범부 사이에는 어떤 구별이 있으며 어떤 다른 점이 있으며 어떤 차이가 있는가? 세존이시여, 저희들의 법은 세존을 근원으로 하며 세존을 길잡이로 하며 세존을 기처로 합니다. 세존이시여, 세존께서 방금 말씀하신 이 뜻을 친히 밝혀주신다면 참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세존으로부터 듣고 비구들은 그것을 잘 후지할 것입니다. 비구들이여, 그렇다면 이제 잘 들어라. 듣고 마음에 잘 새겨라. 나는 설할 것이다. 그렇게 하겠습니다. 세존이시여. 라고 비구들은 세존께 응답했다. 비구들이여, 배우지 못한 범부는 육체적인 괴로움을 겪게 되면 근심하고 상심하며 슬퍼하고 가슴을 치고 울부짖고 광란한다. 결국 그는 이중으로 느낌을 겪고 있는 것이다. 즉 육체적 느낌과 정신적 느낌이다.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화살에 꽤 찔리고 연이어 두 번째 화살에 또 다시 꽤 찔리는 것과 같다. 그래서 그 사람은 두 화살 때문에 오는 괴로움을 모두 다 겪을 것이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배우지 못한 범부는 육체적으로 괴로운 느낌을 겪을 때 근심하고 상심하고 슬퍼하고 가슴을 치고 울부짖고 광란한다. 그래서 이중으로 느낌을 겪는다. 즉 육체적 느낌과 정신적 느낌이다. 괴로운 느낌을 접하게 되면 그는 그것에 적의를 품는다. 그처럼 괴로운 느낌에 적의를 품는 그에게는 그 괴로운 느낌에 대한 적의의 잠재 성향이 자리 잡게 된다. 그가 괴로운 느낌에 닿으면 이제 그는 감각적 욕망의 즐거움을 누리려는 쪽으로 나아가게 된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비구들이여, 배우지 못한 범부는 감각적 욕망의 즐거움을 누리는 것 말고는 그 괴로운 느낌으로부터 벗어나는 다른 출구를 알지 못하기 때문이다. 다시 감각적 욕망의 즐거움을 누리는 사람에게는 즐거운 느낌에 대한 탐욕의 잠재 성향이 자리 잡게 된다. 그는 그러한 느낌들의 일어남과 사라짐과 달콤함과 위험함과 벗어남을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지 못한다. 이처럼 일어남과 사라짐과 달콤함과 위험함과 벗어남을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알지 못하는 사람에게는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에 대한 무명의 잠재 성향이 자리 잡게 된다. 그는 즐거운 느낌을 경험할 때도 매인 채로 그것을 느낀다. 괴로운 느낌을 경험할 때도 매인 채로 그것을 느낀다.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을 경험할 때도 매인 채로 그것을 느낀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사람을 일러 배우지 못한 범부라 하나니 그는 태어남과 늙음, 죽음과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에 매여 있으며 그는 괴로움에 매여 있다고 나는 말한다. 비구들이여, 그러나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는 육체적으로 괴로운 느낌을 겪더라도 근심하지 않고 상심하지 않고 슬퍼하지 않고 가슴을 치지 않고 울부짖지 않고 광란하지 않는다. 그는 오직 한 가지 느낌, 육체적 느낌만을 경험할 뿐이며 결코 정신적인 느낌은 겪지 않는다. 비구들이여, 예를 들면 어떤 사람이 화살에 맞았지만 그 첫 번째 화살에 연이어온 두 번째 화살에는 맞지 않는 것과 같다. 그래서 그 사람은 하나의 화살로 인한 괴로움만을 겪을 것이다. 비구들이여, 그와 같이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는 괴로운 느낌에 접하더라도 결코 근심하지 않고 상심하지 않고 슬퍼하지 않고 가슴을 치지 않고 울부짖지 않고 광란하지 않는다. 그는 오직 한 가지 느낌, 즉 육체적인 느낌만을 경험할 뿐이다. 괴로운 느낌에 접하더라도 그는 그것에 적의를 품지 않는다. 그처럼 괴로운 느낌에 적의를 품지 않으면 그 괴로운 느낌에 대한 적의의 잠재 성향이 자리 잡지 않는다. 그가 괴로운 느낌에 닿더라도 그는 감각적 욕망의 즐거움을 누리려는 쪽으로 나아가지 않는다.
그것은 무슨 이유 때문인가? 비구들이여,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는 감각적 욕망의 즐거움을 누리는 것 말고 그 괴로운 느낌으로부터 벗어나는 다른 방법을 알기 때문이다. 이처럼 감각적 욕망의 즐거움을 누리지 않는 사람에게는 즐거운 느낌에 대한 탐욕의 잠재 성향이 자리 잡지 않는다. 그는 그러한 느낌들의 일어남과 사라짐과 달콤함과 위험함과 벗어남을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안다. 이처럼 일어남과 사라짐과 달콤함과 위험함과 벗어남을 있는 그대로 꿰뚫어 아는 사람에게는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에 대한 무명의 잠재 성향이 자리 잡지 않는다. 그는 즐거운 느낌을 경험할 때도 매이지 않고 그것을 느낀다. 괴로운 느낌을 경험할 때도 매이지 않고 그것을 느낀다. 괴롭지도 즐겁지도 않은 느낌을 경험할 때도 매이지 않고 그것을 느낀다. 비구들이여, 이러한 사람을 일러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라고 하나니 그는 태어남과 늙음, 죽음과 근심, 탄식, 육체적 고통, 정신적 고통, 절망에 매어 있지 않으며 그는 괴로움에 매어 있지 않는다고 나는 말한다. 비구들이여, 이것이 잘 배운 성스러운 제자와 배우지 못한 범부 간의 차이점이고 특별한 점이고 다른 점이다. 지혜 있는 이, 많이 배우니 정신적인 즐거운 느낌이나 정신적인 괴로운 느낌 겪지 않나니 현자와 범부 간의 능숙함의 차이가 이렇듯 크도다. 법을 터득한 이, 많이 들은 이, 이 세상과 피안의 세계를 올바로 보는 이, 기꺼운 법에 그 마음 설레지 않고 원하지 않는 것에 적이 가지지 않도다. 순, 역, 순, 역이 모두 흩어지고 꺼져서 이미 존재하지 않나니 때 없고 근심 없는 길을 알아 올바로 꿰뚫어 아는 자, 존재의 피안에 도달했다 이르나니.